에메랄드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10가지. 1. 에메랄드는 고대부터 사랑받아온 보석으로 특히 클레오파트라가 이 보석의 열렬한 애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이집트 전역에서 에메랄드 광산을 소유하고 있으며 이를 이용해 자신의 권력과 아름다움을 상징했습니다. 2. 에메랄드는 진귀한 녹색 색감을 자랑하며 이 독특한 색은 크롬과 바나듐이 함께 포함될 때 나타납니다. 이 두 원소가 만들어내는 화려한 녹색은 다른 보석에서 쉽게 찾을 수 없는 특별한 매력을 더합니다. 3. 에메랄드는 그 귀한 가치를 흔히 포함물이라 불리는 내부의 균열과 흠집으로 판단합니다. 순수한 에메랄드는 드물며 이 불완전함이 오히려 보석의 진짜 매력을 강조한다고 여겨집니다. 4. 에메랄드는 세계 여러 지역에서 발견되지만 특히 콜롬비아는 에메랄드 광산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콜롬비아가 생산하는 고품질의 에메랄드는 그 투명도와 색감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5. 고대로부터 에메랄드는 치료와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신비한 힘이 있다고 믿어졌습니다. 사람들은 감정을 안정시키고 창의력을 자극하기 위해 이 보석을 착용하거나 가까이에 두곤 했습니다. 6. 에메랄드는 그 경도가 다이아몬드보다 낮아 상대적으로 부드러운 편입니다. 때문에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며 진귀한 보석임에도 그 섬세함이 신중하게 다루어질 가치를 더합니다. 7. 역사적으로 에메랄드는 희망과 재생, 젊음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특히 봄의 녹음을 닮은 그 빛깔이 새로운 시작과 연관되어 희망적인 기운을 상징한다고 믿었습니다. 8. 일부 전설에 따르면 에메랄드는 예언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에메랄드를 지닌 자가 거짓을 간파하고 진실을 볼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 9. 현대에서는 에메랄드가 5월의 탄생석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사랑과 성공, 번영을 상징합니다. 특히 결혼 20주년을 기념하는 선물로도 자주 선택되곤 합니다. 10. 에메랄드의 이름은 그리스어 스마라그도스에서 유래되었고 이는 단순히 녹색 보석을 뜻합니다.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에메랄드 하면 단연코 선명한 초록이 떠오르게 되는 이유가 됩니다.